행복한 네모 이야기. 네모가 있었어요. 똑같이 생긴 옆면이 4개이고 똑같이 생긴 모서리도 4개인 정사각형이었어요. 네모는 자기가 정사각형이어서 정말 행복했어요. 그런데 월요일이 되자 네모는 여러 조각으로 잘리고 동그란 구멍들이 생겨서 흩어져 버렸어요. 이제 더는 정사각형이라고 할 수 없었어요. 그러자 네모는 흩어진 자기 조각들을 모아 분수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콸콸 물을 뿜어내면서 손뼉을 치며 행복해했어요. 화요일이 되자 네모는 조각조각 찢어져 버렸어요. 그러자 네모는 흩어진 자기 조각들을 모아 꽃이 가득한 뜰을 만들었어요. 수요일이 되자 네모는 여러 갈래로 길쭉하게 찢어져 버렸어요. 그러자 네모는 흩어진 자기 조각들을 모아 공원을 만들었어요. 목요일이 되자 네모는 깨진 유리처럼 조각나 버렸어요. 그러자 네모는 흩어진 자기 조각들을 모아 다리를 만들었어요. 금요일이 되자 네모는 물결 모양으로 잘렸어요. 그러자 네모는 흩어진 자기 조각들을 모아 강물을 만들었어요. 토요일이 되자 네모는 구겨진 채로 찢겼어요. 그러자 네모는 흩어진 자기 조각들을 모아 산을 만들었어요. 일요일이 되자 네모는 이번엔 어떻게 변할지 무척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가만히 지켜보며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네모는 이제 똑같은 4개의 면 안에 갇혀 있는 것 같았어요. 4개의 모서리는 작지만 아주 튼튼했어요. 그래서 네모는 스스로 자신을 창문으로 만들었어요. 그러자 창문 밖으로 산이 보였고, 산은 새에게 마실 물을 주었고, 물은 흘러서 다리 아래로 지나갔고, 다리는 공원으로 이어졌고, 공원에는 꽃을 피우는 뜰이 있었고, 뜰 가운데는 분수가 있었는데, 분수는 콸콸 물을 뿜어내면서 아이들과 함께 손뼉을 치며 행복하게 웃고 있었답니다.